친구가 없어요. 같이 놀 친구가. Nice! Nice! 또!
Hey!
나.
Hey! Hey!
또!
Hey!
또!
Hey!
또!
Hey!
코털 좀 자르라고 하시는데 안 자를 겁니다. 형님들, 제가 윽지거리 오늘 뭐 준비했을까요? 맞춰보세요. 바로 황토 온천을 준비했습니다. 황토 온천. 사판 한번 꺼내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죠. 몸에 좋은 것들을 먹고 시작할게요. 쌍화 골드를 먹겠습니다. 이 구덩이를 확장시키면 끝. 여기다 물을 받아. 그 다음에 흙을 넣어. 그 다음에 물을 끓여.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가. 그러면 황토 온천 게이드. 황토가 피부 미용. 오케이. 제가 피부가 썩었어요. 지친 거 아닙니다. 소통하려고 앉은 거고요. 오케이, 소통 끝났어요. 아, 소통하자고요? 알았습니다. 절대 지친 거 아니고요. 지렁이가 왜 나오지? 소통해야지. 인터넷 방송은 소통이 중요하니까. 왜요? 왜 불렀어요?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이제. 형님, 인정? 조금만 더 파라고? 아, 그러면 조금만 더 팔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아, 내 방송은 노가다야, 노가다. 진짜. 어깨 잠긴 거 인정? 인정. 이제 그만? 하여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우와! 땅에서 못이 나오는데? 이거 우리 아빠가 보물 묻어놨다. 여기에 원피스 있다. 원피스! 원피스! 야! 디그닥, 디그닥, 디그닥. 아무것도 없죠? 디그닥, 디그닥, 디그닥. 디그닥, 디그닥, 디그닥.
오, 깜짝이야. 진짜로 온천. 예, 거짓말 아니라 진짜 황토예요. 이거 흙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이거 흙이 엄청 좋은 거. 아, 잠깐. 이거 돼지꼬리라는 건데 이거 오늘 망가지면 나 집에서 이제 목욕 못해요.
안녕하세요, 형님.
와, 아, 너구나. 아, 동네 동생이에요, 동네 동생.
아, 형님 친구가 없다 그래서 제가 왔어요.
아, 친구한테 너 왔다고? 야! 아! 진짜 감사합니다! 그대로 집에 가. 오케이. 고생했어, 진짜. 오케이, 온천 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온천이지 뭐예요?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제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아직은 요거밖에 안 돼요. 이게 장난치는 것 같이 보여도 진짜로 장난치는 거 맞고요. <laughs> 장난치는 거 맞고요. 오케이. 근데 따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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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 앞구르기로 들어가 볼게요. 윽박이의 시골 온천 준비 시. 아하! 와, 좋구만. 와, 좋아, 좋아. 와, 좋아, 좋아, 좋아. 와, 근데 피부 진짜 뻥 안 치고 좋아졌으면 좋겠다. 이거 웃기려고 한 것도 있는데 제가 얼굴에 주름이 많아서 해보고 싶었어요. 잠시만, 준비 시작.
으아, 맛있네. 하나에 많고 많지만
아, 바로 내가 윽박이다. 멋진 사나이. 이야, 이야, 스파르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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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야! 아!